채팅창 보고 고각이놨네 <laughs> 왜냐면 몇년 전에 이제 라디오에서 시랑 소설을 읽어주는 게관례야된막 네. 뭐 이런 거였는데 아. 이게 사실 이것도 직접 저작권 보호 때문에 음. 라디오에서 읽었어도 저작권 지급이 이렇게 먼제했었아 음. 그러니까 유진이 복잡해. 근데 이제 물품을안 음. 하던 거여가지고 혹시 모르겠다. 어까 <laughs> 그래. 아. 어쩔 수 없이 아 <laughs> 정말! <그래>. <laughs> 안전거 노래 가사는돼 노래 가사는데다 시간 없네 빨리 좀 불러야 될것 같아. 아저 정말. 아, 아니 시간이가. 깜빡 e b 시간이가 정말로. 아 노래 어떻 해요? <laughs> <�keiten> <laughs> 아, <situación**iquer. 왔과> 그러면서 의상 갖춘다 지금. 조금도덜 챙피하기 위해. 너무 귀엽다 근데 저거. 그쵸. 그렇죠. 아, 어떡해. <웃음> 천국. <웃음> 역시 프로. 어떻 응. 무슨 노래 부를 거야? 아, 아, 아. 저요? 아, 아 노래. 아이유 아이콘. 생각하고 있잖아. <웃음> <웃음> 내 생각해. 멜로망스. 아니 하지마! <laughs> 저 그럼 오빠야 하겠습니다. 오오오오오. 빠야신이 오빠야. 아. 오빠야. 시간좀 엄청 먹었네. 어, 나도 맛좀 봐도 돼? 음. 자, 이렇게 해서 돼? 저 이제 캠프를 했는데 생각보다 방송 분량이 좀 모자라서 긴급하게. <laughs> <싱구하게>. 아, 진짜? <laughs> 네, 소장님, 예, 라이브를 부탁드렸어요. 네. 물한잔 드시고요. 네. 잘 모르는데. 아, 오늘 볼거리 풍성하네. 만, 만 명이나 찍게요또 그 멘트하고 마이크를 두 쪽으로. 아. 아까 네. 나중에 스웨이 씨가 멘트를 하면 마이크를 이렇게 가운데를 뵐 테니까 그 스피커가 이렇게 마이크로 음. 가도록. 마이크가요? 내가 갖다 대줄게. 네. 아. 펜빨 보소. <laughs> 자, 가겠습니다. 자, 음, 아, 잠깐만. 아, 저희가 세 코너를 막 기획하고 있는데 시간 계산이 조금 애매해서 우리 스웨이 씨가 정말 어렵게 <laughs> 뭔가 울리고 있네요, 벌써 정말 어렵게 라이브 한곡을 해주기로 하셨습니다. 자, <laughs> 어, 의상까지 지금 벌써 갖춘 어, 프로 소씨인데 어, 지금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기 전 분위기 <laughs> 에코 여러분 들리시죠? <laughs> 아, 안녕하세요. <웃음> <웃음> 어떤 노래 준비하셨나요? 저는 신현이와 김로트의 <laughs> 오빠야 준비했습니다. 네, 에코 약간 죽일 수있요 <laughs> <웃음> <웃음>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 같은데. 아니요. 수혜 씨랑 동전 노래방 간 느낌. 여러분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laughs> 음악 주세요. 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긴 경우는 아예 죽어버릴것만 같아서 얘기한다. 소리 아름다를 소리는 생긴 얼굴. 촉촉한 목소리. 예. <laughs> 아 린민 가수라고 요 린민 가수. 나와서, 림민 가수. 지금 <laughs> 뭔 노래를.. 너무나 궁금해 나는 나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린 서로 좋아하는 데로 순서구독만을 하네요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자, 어, 영원히 가출한 표정. 자, 어, 채팅창에게 모랑봉 악단인가요? 로우심 있고 아, 그래요. 아, 진지하게 처음부터 다시 하자고 하십니다. 쓸수 있나요? 로우심 믿고. 아, 속보 김아랑 일승이라고까지 올라왔어요. 이거 못쓰겠네요, 피채촌이라고. 아, 지금 전투팽귄들이 쓰지 말라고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아, 세정이가 울고 있대요. <laughs> 다른 곡? <laughs> 자, 어, 소희 씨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이거 그냥 쓸까요? 아니면 한국 다시 할까요? 그, 그걸 쓸까요? 다른 곡뭐 하죠? 한다면? 근데 좀 <laughs> 취한 것 같아요. <laughs> 얼굴은 발그레해서. <발글해져요. 웃음> 저 진짜 노래요. 저 진짜 가슴이 콩닥콩닥거려요. <laughs> 네. 아, 어, 채팅창에 심의에 걸릴 것 같다고 이 노래 그냥 가면. <laughs> 무슨 노래냐고. 어, 오늘 회식 중인가요? 물론 질문 <laughs> 있고. 그래요. 아, 어, 메리미 되나요? 메리미, <laughs> 이 에코로 메리미, <웃음> <웃음> 메리미요. 음, 뭘로 할까요? 제일, 제일 좀 무난한 거, 나가도 되는 거. 응? 메리미가 답이다. 우주소녀신고, <laughs> 롤러코스터 가자라고 하십니까? 어... 아, 우저 진짜. <뭔> 참, 참 진짜 너무 참, 참자 배고... 이걸로 끝? 아 <뭔> 망했잖아요. <뭔> 비와 당신 가자. 애국가 가자. 들어가시면니까뭐뭘 아버부 부르라고? 왜 이래? 방송에 <뭔> 계속 안 나와가지고 지금. <뭔 <뭔> <뭔> 아 진짜. The Bluetooth device, the Bluetooth device is connected successfully. 빠른... 이 목소리가 더 나야되네. 아하. 네요조정현 노래. 기억이네. 이 둘이 너무 많이 웃어가지고. <laughs> 아, 린민가수라고 하세요, 린민가수. <laughs> 아니, 아니, 안 들어가요? 안 안들어요 아니, 아니, 아니. 근데 넌딴 노래 안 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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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 새로 할래 새로 할래 <웃음> <웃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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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니 그까딴거뭐야 그러니까 <laughs> 시간 없어 <laughs> <목소리> 아니야 하지 마세요! 왜 <목소리> 그래 죽이면? 어? 상어 가족 하자. 상어 가족? 써도 될것 같다는데 다들? 재밌다고? 아 그래? <목소리> 아이? <아니>. 많이 <모르겠다. 목소리> <목소리> 애국가 가자. 상어 가족은 없어. 왜래